좀 낯선 단어 하나 좀 보겠습니다. 유앙겔리온이라는 어, 저 단어는 복음을 의미하는 그릭 어, 헬라어 단어입니다. Thanksgiving부터 시작해서 크리스마스 때까지 아마 기독교 용어 가운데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용어 가운데 하나가 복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유앙겔리온은 그 로마 제국 사람들이 왕의 아들이 태어나거나 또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거나 혹은 왕이 이 나라를 이제 다스리기 시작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로마 제국 사람들이 사용했던 단어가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제국 사람들은 누군가가 유앙겔리온이라는 그 외치는 소리를 외치면 그 소리를 들을 때 로마 제국 사람들은 무엇인가 좋은 소식이 지금 찾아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 특별히 그 신약 성경을 기록했던 그 사람들은 이 로마 제국 사람들에게 익숙했던 바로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가스플, 복음을 소개하였습니다. 성경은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The Gospel of Jesus Christ. 성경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읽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좋은 소식을 가져온다고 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비록 현재 인생이 먹구름이 잔뜩 끼인 것처럼 그렇게 어둡다 할지라도 새로운 인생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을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함으로 좋은 소식을 가져온, 예수 그리스도 함께함으로 좋은 소식, good news를 가져왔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그 한 가지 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 가지 일에 대해서 살펴보고, 두 번째는 이 good news를 누가 누가 delivery 할 것인가, 누가 delivery 할 것인가. 세 번째는 how, 어떻게 이 good news를 어, 전할 것인가. 이 세 가지 포인트로 어, 말씀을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읽었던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지금 세례 요한이 헤롯 왕이 보낸 그 군병들에서 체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지금 갈릴리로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 때가 찼다는 말은 최초의 사람 아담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를 불순종하여 먹음으로 죄라고 sin이라고 하는 problem을 발생시켜 버렸어요. 이 아담이. 그 problem에 대한 해결책, 솔루션으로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수천 년 전에 약속을 하셨는데, 그 수천 년 전에 약속하셨던 사람이 일으킨 그 problem을 해결할 솔루션으로 하나님이 제시해 주셨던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수천 년이 지난 다음에 때가 차매, 바로 약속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 오셨다는 그 의미예요. 때가 차매, 때가 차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회개하라는 말을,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 기분이 굉장히 나빴을 거예요. 왜냐하면 회개라고 하는 건 죄를 토해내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굉장히 윤리 도덕적으로 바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일종의 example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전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나빴겠죠. 이 유대 종교자, 종교 지도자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던 것은 그들이 복음, 가스펠을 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가스펠을 몰랐던 이유는 그 가스펠인 복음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지를 인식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Father God, 성부 하나님께서 온 세상 사람들의 good news, 좋은 소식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보냄 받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의 핵심되는 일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good news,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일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의 가장 중심되는 말씀입니다. 자, 구약 성경의 예를 한 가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팔 장 이십칠 절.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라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다윗 왕의 군대가 반란군의 군대를 제압을 해서 이겼어요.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한 다음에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그 승리 소식을 다윗 왕에 전하기 위해서 이제 달려가기 시작했어요. 아히마아스가 지금 달려온다는 그 소식을 전해 들은 다윗 왕이 하는 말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인데 지금 좋은 소식을 지금 가지고 오는 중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윗 왕이 말했던 그 good news, 좋은 소식이 유앙겔리온입니다. 승리한 good news와 함께 반란군이 무너뜨렸던 그 이스라엘 나라를 승리한 그 good news와 함께 이스라엘이 새롭게 리빌딩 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자, 아히마아스가 전했던 그 승리의 소식은 좋은 소식을 예표하는데, 그 좋은 소식은 무언가 실제적인 좋은 소식을 예표하는데, 그 실제적인 좋은 소식이 뭐냐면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승리하심으로 이 세상의 죄인들에게, 온 인류에게 바로 good news, gospel, 복음을 가져왔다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좋은 소식을 누가, 아히마아스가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을 가지고 막 달음박질하면서 다윗 왕에게 전해 전달해줬던 바로 그 좋은 소식, 승리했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그 good news가 예표하는 실제적인 실제 good news는 뭐냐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승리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gospel good news, 복음을 예표한다. 이천 년도 지금 딱, 어, 요, 요 비슷한 시즌인데요. 어, 제가 아이씨유 중환자실에 한 오 일 입원하고 그리고 한 십오 일을 일반 병동에 와서, 어, 가서 입원을, 어, 총 이십 일간 입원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제 오 일간 아이씨유에 있다가 일반 병동에 오니까 룸메이트가 한, 한 사람이 있어요. 그 룸메이트가 아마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스물다섯 살 히스패닉 청, 남자 청년이었는데 아마 cocaine을 너무 많이 했대요. 그래서 여기 안에가 터져버렸어.
터져가지고 여기를 두개골을 오픈해가지고 막 묶어놨더라고요. 이렇게 그 옆에 누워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어, 저 복음을 쉐어하고 영접 기도까지 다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 예수님을 믿고 어, 교회 다니면 너 라이프 하나님이 리빌딩 시켜줄 거야 하고 제가 좀 어, 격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가 먼저 퇴원을 하고 제가 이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퇴원을 했는데, 퇴원 수속을 받으려고 그 오피스에 있는데 저 멀리서 아마 클리닉 차 온 것 같아요. 막 그러면서 저를 보더니 막 싱글방글한 거예요. 웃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지금 특별히 이 시즌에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good news, gospel, 복음을 들려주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정말 truly truly 믿으면은요, 예수님을 대충 믿으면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겠지만 예수님을 진실로 진실로 믿으면 반드시 인생이 리빌딩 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good news gospel 복음은 사람을 transform 시키는, 변화시키는 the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스플 복음 안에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새롭게 리빌딩 시키는 하나님의 파워, 능력이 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생이 리빌딩 되기 시작하면은요, 이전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해요. 이전에는 자기 자신도 사랑 안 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생이 리빌딩 되기 시작하니까 자기 자신을 드디어 사랑하기 시작해요. 제가 자주 하는 거, 제가 좀 힘들고 그럴 때 제가 자주 하는 습관 중에 하나가, 제가 팔로 저를 꽉 안아주면서 하나님이 저를 안아준다 생각하고, 야 목사, 너 지금 잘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laughs> 저, 제가 저를 위로해줘요. 꼭 안아주면서 저를. 예수님을 진실로 믿으면서 인생이 리빌딩 되기 시작하면 이전에는 나를 사랑하지 않은 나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진실로 믿으며 인생이 리빌딩 되기 시작하면 이전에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 주지 못했는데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을 발견하면, 아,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리빌딩하고 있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정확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좋은 소식을 가져다 주면 무슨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까?
삶이 새롭게 리빌딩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wonderful life, wonderful life를 살기 시작합니다. Wonderful life 살고 싶으시죠? 그 wonderful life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바로 거기서 wonderful life가 시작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소식, good news gospel을 누가 전해줘야 되, 되겠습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자, 이 말씀을 누가 하셨느냐면요, 최고의 권세, 최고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서 너희는 모든 크리스찬들을 가리킵니다. 즉 예수님께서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무엇을 명령했습니까? 지금 이 말씀에 의하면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했는데 온 천하는 장소를 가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 장소 갈까 저 장소가 아니라 장소를 가리지 말고 아버지가 찾고 있는 아버지 자식들이 있는 곳이면 장소를 가리지 말고 가라는 거죠. 만민에게, 만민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요약하면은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서, 찾아가야 돼요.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 찾아가야 돼요. 마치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기다려서 우리가 찾아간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우리가 찾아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good news를 나누어 줘야 됩니다. 문자적으로는 예수님이 너희라고 그룹 단위로 명령한 것 같지만 실제는 너에게, 즉 개개인에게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이 명령을 그룹으로 받는 것과 개인적으로 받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군중 속에서 이 명령을 받으면, 그룹 속에서 명령을 받으면 소극적으로 임하게 돼요. 그런데 최고의 권세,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에게? 너에게, 나에게 직접 개인적으로 명령했다 그러면 이 명령을 받아들이는 우리 자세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가서 전하라고 하는 이 명령 누구에게 예수님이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 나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최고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 명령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가서 이 good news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하면 찾아오는 손님이 거룩한 부담이라는 손님이 찾아와요. 그 은혜 받은 것까지는 좋은데 이걸 전하려고 그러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손님, 단골 손님, 그 손님이 바로 거룩한 부담이라는 손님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부담은 인생에서 가장 보람된 일입니다. 왜냐하면요, 사람들을 죄와 사망의 저주로부터 해방되어서 영원한 복된 나라로 이끌어주는 일이기 때문에 이 거룩한 부담은 우리 인생에서 최고 가장 보람 있는 일입니다. 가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명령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고 어, 또한 기꺼이 감당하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한 가지 질문 앞에 마주서게 됩니다. 어떻게 전하지? How? 그럼 어떻게 전하지? 이거 어떻게 전해야 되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저는 지금 이 상태에 머물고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굿뉴스를, 가스펠을, 복음을 전할까? 결국 그걸 몰라서 브이아이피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도 어떻게 전해야 될지를 몰라서 복음 제시를 전혀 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복음 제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알면 가서 전하고 싶은 의욕이 막 생기고요, 자신감이 막 생겨나요. 그만큼 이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를 확고하게 아는 것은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저는 열 가지 손가락과 관련해서 열 개 키워드와 또 열 개의 성경 구절을 사용해서 가장 쉽게 복음을 제시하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손가락의 키워드, 어, 키워드는 은혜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선생님, 여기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을 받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 천국에 들어갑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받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은 구원을 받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귀한 구원을 선생님에게 거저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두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죄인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선생님, 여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사람 안에는 선생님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동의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명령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키워드는 불순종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인류 전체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다섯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대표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은 아담을 가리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열매를 먹은 것으로 말미암아서 아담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아담이 먹었는데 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하는지 선생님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 한국과 포르투갈 간의 월드컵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 연장전에서 한국의 황희찬 선수가 골을 넣어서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 가운데 단 한 사람도 황희찬 선수가 포르투갈을 이겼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다 대한민국이 포르투갈을 이겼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국가대표 선수가 넣은 골은 곧 그가 속한 나라가 넣은 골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그룹의 대표의 행위는 그가 속한 그룹원들의 행위로 곧 간주가 됩니다. 그렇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한 것은 아담 개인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아담을 대표로 불러서 그 명령을 하셨을 뿐입니다. 인류 전체 대표의 위치에 있었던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은 곧 인류 전체가 먹은 것으로 하나님이 간주하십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죄를 지은 것이 곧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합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인류 전체가 죄를 짓게 되므로 받아야 할 벌은 무엇일까요? 여섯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대가 사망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모든 사람은 죄를 지은 대가로 사망의 벌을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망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일곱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대가 지옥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죄를 지은 대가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집니다. 그곳이 지옥입니다. 즉 죄를 지은 대가로 받는 사망의 벌은 지옥 형벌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옥 형벌의 심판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지옥 형벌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잘 이해하면 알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사랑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여전히 죄인으로 있을 그때 죄를 지은 우리가 우리의 죄의 대가 값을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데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흘리셨던 그 피, 그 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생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선생님이 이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결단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손가락 키워드는 결신입니다. 여기는 회개기도와 영접기도가 따라야 합니다. 첫째, 선생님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살아오면서 행동으로나 마음으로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살아오면서 행동으로나 마음으로 지었던 모든 죄를
살아오면서 행동으로나 마음으로 지었던 모든 죄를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둘째, 선생님이 지불해야 할 죄의 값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리신 피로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선생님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심을 믿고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네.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의 죄값을 대신하여
저의 죄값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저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심을
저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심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믿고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열 번째 손가락입니다. 키워드는 확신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입니다. 선생님, 여기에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믿는 자는 무엇을 가졌다고 합니까?
영생을 가졌다고 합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이미 가졌습니다. 선생님은 영생을 가짐으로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축하드립니다. 제가 선생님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우리 자매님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유일한 구세주로 믿고 받아들임으로 구원의 선물을 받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는 나날 동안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것이 전도자가 전도 대상자로 하여금 성경을 읽게 함으로 복음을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고민했던, 연구했던 수많은 전도 방법 가운데 가장 쉽고 복음의 엑기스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으면서 가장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가장 쉽게 가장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 경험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려움 없이 복음 제시를 하는데 매우 탁월한 방법입니다. Share Jesus without fear. 두려움 없이 그리스도를 쉐어하는 대상자들로 하여금 성경을 직접 읽게 함으로, 그리고 열 가지 손가락에 달려있는 키워드를 사용함으로 복음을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인생이 새롭게 리빌딩 되어서 원더풀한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비록 지금까지 삶이 어떠하였던 관계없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하면 누가? 하나님이 그 인생을 리빌딩하기 시작하면서 원더풀한 라이프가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가 전해줘야 됩니까? 이런 원더풀한 라이프를 살 수 있는 이 길로 누가 안내해 줘야 됩니까? 예수님을 믿는 바로 내가, 내가 안내해주고 내가 전해줘야 됩니다. 낙심과 절망과 불안 속에서 인생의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의 인생을 새롭게 리빌딩하는 원더풀한 삶으로 인도하는 이런 복된 전도자가 되기를 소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